안녕하세요. 기술을 배워야 돈 벌어먹고 산다, 박노주 대표입니다. 오늘 그 히든 종목을 또 공개할 텐데요. 여러분들 히든 종목 공개에 앞서서 지금 승률이 84.4%까지 또 올라갔습니다. 자, 지난주에 제가 히든 종목으로 가지고 왔었던 대동스틸 제가 소개를 해드렸죠. 어떻게 됐나요? 9.52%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3월 17일 날 그 팍스경제TV 8시 생방송에서도 소개해드렸고요. 생방송 가기 전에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3월 20일까지 제가 항상 히든 종목 말씀드리는 거는 일주일 정도 보시면 되겠죠. 뭐 길게 보면 2주 정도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뭐 거의 스윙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작년 4월 9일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히든 종목의 대장정은 작년 4월 9일부터 시작했는데 지금 45개 종목이 나갔고요. 그 가운데 38개가 모두 상승을 했습니다. 7개만 못 올라갔고요. 나머지 38개는 다 올라갔고, 그거에 대한 승률이 84.4%입니다. 거의 85%인데 이건 정말로 10개 소개해드리면 8.5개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8.5개가 급등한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승률이 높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승률이 높은데 이거를 가만히 보고만 계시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정말 제가 공개해드리고 소개해드릴 때는 여러분들이 정말 밥 먹다가도 밥 먹는 거 멈추시고 제 설명과 기술적인 분석을 일단은 청취하셔가지고 꼭 여러분들이 주식 수익을 거두는데 보탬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뭐 코리아 서키트 계속적으로 지금 여기 보시면 12월 3일부터 추천드린 종목들 전부 다 상승했고요. 하나는 59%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31% 상승. 여튼 중요한 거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뭐 두 달 넘게 히든 종목 드렸던, 매주 드렸던 종목들이 다 상승을 거뒀고, 코리아 서키트 손절 나왔고요. 그 다음부터 다시 SL, 필옵틱스, 대동스틸 전부 다 또 히든 종목들이 또 상승을 전부 다 거뒀습니다. 다 올라갔어요. 급등했어요. 그죠? 그래서 너무 승률이 좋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항상 굉장히 신경을 써서 이 승률을 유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신경 써서 가져온 종목이니만큼 꼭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수익 내는데 정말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항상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얼마나 중요한 종목을 설명을 하는가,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그리고 자, 일단 오늘도 영상이 올라가는데 여러분들 이 영상이 올라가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와 그 다음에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 텔레그램 채널 주소가 나옵니다. 이거 꼭 클릭하시고 구독하시고 전략방으로 들어오셔서 어떻게 돼요? 꼭 종목, 이 히든 종목 외에 제 아시잖아요. 황금 로봇에서 수급 포착 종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종목을 우리가 매수해서 데이 트레이딩을 하거든요. 그래서 5%의 기적, 5%의 기적을 실현을 합니다. 급등하는 종목이더라도 이 5%의 기적이 뭐냐면 정말 우리 초보자분들은 어디서 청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를 항상 매일 수급이 들어간 메이저 세력들의 수급이 들어간 종목들을 항상 뽑아내기 때문에 5%만 잘라 먹자, 5%만 베어 먹자. 5%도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그래서 누적 수익을 꾸준히 쌓자. 그게 일단은 이 5%의 기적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은 성과를 지속적으로 계속 보여주고 있고, 사실상 황금로봇에서 세력들이 지금 수급이 들어간 종목들을 뽑아내기 때문에 거의 종목들이 다 급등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고수분들은 뭐 그걸 더 많이 이제 수익을 내게끔 저희가 익절가를 올려드리고 하지만, 초보자들은 그냥 5%만 수익 내자. 매수하고 그 매수가에 5%가 이미 계산이 되어서 저희가 바로 제시를 해드리기 때문에 너무나 쉽게 좀 단순하게 수익을 거뒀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거를 좀 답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뭐 제 소개는 지금 뭐 보시다시피 실전 투자대회에서 여러 차례 우승을 했고, 뭐 강연도 많이 하고 경제TV도 많이 나가서 했기 때문에 뭐 일단 요 정도만 설명드리고 바로 일단은 시간이 없는 관계로 바로 일단 이 5%의 기적 데이 트레이딩 기법 소개를 해드리고 바로 히든 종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강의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바로 업로드를 해서 텔레그램 그 전략방에 일단은 올리겠습니다. 지금 업로드를 좀 못했는데요. 다시 업로드를 해서 여러분들이 배워야 되는, 정말 기술을 배워야 돈 벌어먹고 산다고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데, 이 기술적 분석을 여러분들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주식으로 꼭 성공하고 싶다 이러면 이슈만 가지고 테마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매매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 아무리 종목을 잘 봐도 꼭대기에서 사면, 상투에서 사면 수익 못 냅니다. 자, 진입 타이밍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거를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죠? 매도가 중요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 꼭 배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강의를 올려놓고 있는데 기초부터 지금 강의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오셔서 꼭 이것도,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사실 주식은요, 수급 들어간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진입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이거 두 개만 확실하게 하면 이분은 고수예요. 근데 이거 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기술적으로 꼭 여러분들은 분석 방법을, 기법을 배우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히든 종목은 수익 종목으로서 제가 공개를 해드리는 거고, 저는 리스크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5%의 기적 데이 트레이딩 기법은 뭐냐면, 당일날 한 개에서 세 개 종목을 황금 로봇 시스템에서 수급이 당일 바로 9시 이후에 아니면 동시호가 때 외국인이든 기관이든 큰손이든 들어가는 종목, 그날 이슈가 되는 섹터 종목들은 분명히 수급이 몰리거든요. 수급이 제일 중요합니다. 몰리는데 이러한 종목들을 포착을 해서 거기서 한 개에서 세 개를 선별을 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가지고 데이 트레이딩 하고요. 이거를 당일 매수하고, 당일 매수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당일 매도합니다. 보유해서 다음날까지 넘기지 않아요. 왜냐? 자, 오늘 금일날 또 해외장, 특히나 미국 시장에서 딥시크 쇼크나 관세 쇼크나 뭐 다른 쇼크들, 그죠? 예. 나올 수 있거든요. 특히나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대통령 된 이상 뭐가 나올지 모르는 시장입니다. 그죠? 그럼 폭락하면 보유하고 있으면 진짜 망치로 한 50톤 망치로 뒤통수 때려 맞으면 이미 지수도 갭 하한가에서, 뭐 하한가가 아니고 갭이 밑에서 시작하겠죠. 시가가. 그죠? 예. 그리고 주가도 밑에서 시작합니다. 예.
하락 갭으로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그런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요새 들어서는 더 리스크가 높기 때문에 보유하지 않습니다. 당일날 매수하고 당일날 수익 보고 끝. 당일날 손실이 나더라도 끝. 예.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이 투자금은 온전히 어떻게 돼요? 예. 다음날 투자금은 또 온전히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종목이 없잖아요. 다음날로 넘어가죠. 그죠? 예. 투자금 회전율이 이렇게 되면 굉장히 좋습니다. 예. 투자 회전율이, 그죠? 온전히 원금이 다 쓰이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복리의 효과를 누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볼까요? 전주 상승률부터 보면 저번 주입니다. 저번 주도 3월 19일 날 액시온그룹 상한가 잡아냈고요. 22.2%. 그리고 저번 주 금요일입니다. 상한가 DHX컴퍼니 잡아냈습니다. 무려 39.4%나 상승했어요. 손절 이렇게 줍니다. 파이버프로 1.7%, 펜텍. 자, 손절 주고서 나머지 다 5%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초보자는 저는 계속 여러분들한테 권고를 드립니다. 5%만 드세요. 여러분들은 초보자니까. 자, 나중에 고수급으로 올라오면 익절가를 계속 올라가게끔 만들면서 이런 상한가 가는 39% 수익 나는 종목들을 최대한 뽑아 먹을 수 있게끔 일단은 그거는 만들고 있고요. 대신 주식 초보주는 자들은 5%만 끊어 먹어라. 이거 손절 다 지금 주고서도 4개밖에 안 나왔잖아요, 저번 주. 나머지 5%씩만 끊어 먹어도 정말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저는 첫째도 안정이고요, 둘째도 안정적인 운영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다른 거에 수익 욕심 부리지 마세요. 그러다가 엉덩이 찢어집니다. 그죠? 예. 그래서 뱁새가 황새 따라가려고 하지 말고 정말 둘째, 첫째, 둘째, 셋째도 안정적으로 가자. 그러면 이 누적 수익은 지속적으로 우상향 그래프가 됩니다. 그죠? 어차피 종목이 좋으니까. 그죠? 예. 당일날 수급이 들어간 종목들을 포착해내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전전주도 보시면 대봉 LS, 클리노믹스, 한국첨단소재 다 상한가 3개나 잡아냈어요. 그쵸? 예. 손절이 없습니다. 전전주는. 네. 너무나 잘하고 있죠. 그죠? 자, 그리고 오늘 보면 오늘 자, 월요일이잖아요. 네.
자, 오늘 거는 어떻게 됐습니까? 잘 안 보이시겠지만, 자, 두오백 16%, KC피드 2.1%, 자, 4.2%, TXR 로보틱스. 뭐 오늘은 예, 두오백 잘 올라갔고 나머지는 고만고만했습니다. 중요한 건 하루 오늘은 뭐 그렇게까지 많이 뭐 수익을 내지는 못했어요. 그쵸? 예. 그러나 내일 또 내일 모레 이번 주 또 통틀어서 예, 또 상한가가 또 분명히 두세 개는 잡아낼 것이고 또 내일은 뭐 더 예, 수익률이 더 좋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그쵸? 예. 왜냐하면 이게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예, 계속적으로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이 터지는 종목들이 나오거든요. 예. 오늘은 막 그렇게까지 상한가가 수급이 나오는 종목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두오백 하나 만들었고요. 예. 나머지는 고만고만했고 중요한 거는 꾸준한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후로 또 상한가 몇 종목이 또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드리냐면요. 자, 9시 5분이죠. 네, 9시 3분에 두오백 매수가 됐고 매수가는 3,460원으로 딱 단일가로 드리고요. 그 다음 매도가도 단일가입니다. 이 매도가 3,735원은 5%입니다. 네, 그죠? 5%에 정확하게 제시를 하고 5%의 두오백 초보자들은 끊어 먹습니다. 그리고 나서 터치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벌들, 우리는 꿀벌들은 초보자들이고 말벌들은 이제 중수 이상 되는 사람들입니다. 5% 넘어가잖아요. 5%를 돌파하잖아요. 그러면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는 익절가를 이제 걸고서 이렇게 계속 상승하는 거를 끝까지 최대한 뽑아 먹기 위해서 익절 라인을 올립니다. 그래서 요거를 텔레그램 전략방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여러분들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와 고정 댓글 클릭하시고 텔레그램 채널 주소 클릭하셔서 구독하셔서 텔레그램 전략방으로 들어오시면 이 황금 로봇주, 황금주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체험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꼭 들어오셔서 여러분들한테 보탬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든 종목 승률이 너무 좋죠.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 뭡니까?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하나마이크론이고요. 자, 반도체 관련주는 저번 주에도 top pick으로 드렸습니다. 오늘 종가는 보합권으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 100위권 안에 있는 기업입니다. 하나마이크론은 뭐 여러분들이 뭐 잘 아는 종목이죠. 그래서 사실상 제가 반도체 이제 섹터 주목하라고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어요. 자, GTC, 그죠? 세계 최대 AI 컨퍼런스, 그죠? GTC 2025 개최가 됐었었고, 젠슨 황이 역시나 기조연설을 했고, 삼성전자나 자 등등의 SK 하이닉스 참가를 했죠. 그래서 HBM하고 그 다음에 SSD 관련해서 전시를 했고, 가장 지금 중요하게 지금 알아야 되는 게 지금 공급이 디램 공급이 수요를, 그죠, 못 따라가고 있다. 그죠? 그러니까 반도체 공급이 수요장 굉장히 많은데 공급이 못 따라가요. 그럼 가격도 올라가겠고, 매출 증대하고, 이게 당연한 논리죠. 그렇죠? 이 얘기를 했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지금 그동안 떨어졌다가 밑에서 지금 계속 반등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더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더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 반도체 섹터 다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고, 전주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그래서 무슨 이슈가 있냐면 지금 전주부터 계속 좋아요, 반도체 섹터는. 그래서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에서 사실 뭐 분산 패키징 전문 업체고, 메모리 비메모리 패키징 전문 업체고, 사실 지금 뭐 그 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중에 하나 마이크론을 제가 뽑아낸 거고요. 이 종목이 반도체 섹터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전 이 히든 종목 이거를 선택을 한 거죠. 근데 지금 반도체 섹터가 굉장히 좋다. 수급도 지금 다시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고, 세력들도 지금 수급 들어오고 있고, 반도체 섹터는 지속적으로 모멘텀이 이제는 다시 한번 또 끌고 가는, 시장을 끌고 가는 섹터가 될 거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 가운데서 지금 저번 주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지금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시장 예상치를 넘어갔어요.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예상치가 원래는 그 79억 1000만 달러인데 지금 80억을 넘겼습니다. 그러니까 예상치 넘어갔어요. 이건 시장에서 좀 예상을 이제 그렇게는 못하고 있던 거지만 지금 이 실적치가 예상치를 80억 5천 달러를 지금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넘어갔고, 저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2025년도 여기 나와 있네요. 2025년도 지금 이 3분기가 중요한데 지금 회계연도, 그러니까 작년 12월 2월까지가 회계연도 2분기인데요. 예. 요게 지금 38% 매출이 증가를 했습니다. 그게 80억 5천만 달러인 거고. 근데 이건 이미 나온 거고, 우리는 항상 기대에 사야 되고, 그죠? 뭐 실적치가 나오든 결과가 나오면 그때 팔아야 돼요. 근데 지금 보고서가 나온 게 뭐냐면 다 이제 나올 2025년 회계연도 3분기 3월에서 5월 이 매출 가이던스가 86억 달러에서 90억 달러로 지금 제시를 하고 있다. 더 늘어날 전망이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그러면 이 모멘텀이 계속 이어지는 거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도 지금 이 AI 수요가 당연히 증가할 거고 데이터 센터도 굉장히 많이 증설이 될 겁니다. 그러면 HBM 매출이 그동안에는 이거는 당연히 제가 이렇게 될 거다라고 말씀은 이미 한 6개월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HBM 매출이 10억 달러를 돌파할 거다. 이런 보고서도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거는 지금 전주에 말씀드렸어요. DDR4 재고가 이제 1분기에 정리가 이제 될 거고, DDR5죠, 당연히. 예. DDR5는 지금 2분기부터 이제 공급이 계속 나오는데도 부족하다는 얘기입니다. 부족. 그러니까 반도체가 전반적으로 지금 DDR5도 다 지금 2분기 넘어가면 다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가격 올라가죠. 그럼 매출 증대가 되죠. 영업이익 올라가고 순이익 올라가겠죠. 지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너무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도 너무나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반도체 섹터의 전반적으로 이제 시장을 주도하는 섹터가 될 거다. 그쵸? 그러면 그와 관련해서 수혜받는 종목들이 많을 거고, 저는 그 가운데 히든 종목으로 가져온 거는 하나 마이크론을 가지고 온 겁니다. 이건 기술적으로 분석해서 가지고 온 거고, 자, 우리나라 관세청에 또 따르면 반도체 수출이 11.6% 증가를 하고 있고 반도체 수출 비중도 19.9%, 1.3포인트 상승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도 굉장히 좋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렇죠? 분명히 AI가 더 발달되면 데이터 센터가 당연히 더 늘어날 거고요. 증설이 당연히 되는 거는 제가 이거는 진짜 1년 전부터 얘기했어요. AI를 하면서 수혜받는 섹터들. 그리고 나중에 또 전력 제가 히든 종목 가지고 올 겁니다. 데이터 센터 전력. 그거 뭐예요? 또 데이터 센터 증설하려면 반도체 있어야 되잖아요. AI 반도체. 이렇게 가는 거예요. 파생 섹터들을 여러분들이 좀 이런 흘러가는 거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건 알겠어요. 그럼 그 가운데서 어떤 종목을 집어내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다 같은 AI 수혜 종목, 그죠? 반도체 종목 중에 다 날아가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거는 뭘로 가려내야 돼요? 과연 수급이 외국인이 사는 종목이냐, 기관이 사는 종목이냐, 큰손이 사는 종목이냐, 이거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걸 뭘로 알아야 돼요? 기술적으로 분석으로 알아내야죠. 이걸 어떻게 알아내요? 기술적 분석으로 알아내야죠. 자, 그래서 황금로봇 시스템 차트에서는 제가 개발한 거지 않습니까? 세력 매집 추정 지표를 제공을 하고 있죠. 그리고 밑에서 이 신호들이 뭡니까? 이거 뭐예요? 외국인, 기관, 큰손 짬뽕돼서, 그죠? 밑에서 지금 화살표가 왜 나옵니까? 수급 들어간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를 신호로서 황금로봇 AI 시스템에서 알려주는 겁니다. 예. 자, 여기서 수급 들어가니까 여기서 또 수급이 들어가더라. 그리고 나서 살짝 상승했다가, 살짝이 아니죠. 많이 올라갔죠. 예. 그리고 내려오고 나서 바닥에서 뭐가 나옵니까? 또 수급 들어갔다고 또 나오네요. 알려주네요. 또 상승하죠. 또 내려오죠. 그러니까 또 화살표가 나오면서 수급이 들어갔다고 신호로서 알려주는 거 아닙니까? 또 상승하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거 하나마이크론 갖고 왔습니까? 밑에서 지금 나왔잖아요. 저번 주 금요일 날 뭐예요? 수급 들어갔다고 나왔잖아요, 신호가. 그리고 오늘은 조정 나왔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상승이 기대가 되죠. 그죠? 예. 그리고 이거 보세요. 메이저들이 계산을 해서 수급을 넣습니다. 보여요? 기간이 비슷하죠, 지금? 기간이 비슷하죠? 계산돼서 수급을 넣습니다. 그리고 빵! 나중에 크게 터뜨립니다. 급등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여기서는 전고가까지만 계속적으로, 예, 전고가에서만 지금 차익 실현을 하고 다시 내려왔을 때 밑에서 계속 수급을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예요? 저번 주 금요일 날 전파동의 고점을 몸통으로 종가로 넘어섰기 때문에 이건 이후에는 급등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좀 더 조정을 받아서 고점 밑으로 내려와서 이 검정선 보이시나요? 여기에 이평선에 지지가 되면 다시 한번 이제 지지가 되고 급등을 할 겁니다. 이 수급 들어온 이 시점 잘 안 보이죠? <laughs> 이 수급 들어온 시점, 이 신호가 나온 이 수급 들어온 시점을 몸통으로 깨지 않으면 이 안에서 조정을 보이더라도 다시 또 신호가 나온다면 급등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게 깨지면 전부 다 수급이 이탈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급이, 그러니까 메이저들이 여기 신호 나온 가격이 뭐예요? 곧 매수 가격이라는 얘기잖아요. 평균적으로. 여기서 계속 잡았잖아. 그죠? 이게 깨지면 이탈한다는 얘기지. 이미 다 위에서 팔아먹고 떠넘기고 개인들한테. 그죠? 예. 그리고 세력 매집 추정지표 보시면 늘어나니까, 그죠? 가격 올라가고 내려간 다음에 조정 나오고 수급이 늘어가는 거 보이죠? 밑에서 신호랑 같이 맥락을 같이 하죠. 어떻게 됐어요? 지금 가장 최근에 수급 그래프가 가장 최대치로 올라왔습니다. 이 의미가 뭘까요? 이미 그 전에 작업을 하고 있었고 수급을 더 넣었잖아요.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이거 왜 이럴까요? 그쵸? 네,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알겠죠? 자, 그래서 기술적으로 분석을 했고 오늘의 히든 종목 하나마이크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좀 시간이 없네요. 요렇게 어차피 설명은 다 됐어요. 그쵸? 예. 자, 여기까지 하고 이따가 박성재 TV 8시 생방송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자, 중요한 거는 이렇게 황금주와 히든 종목과 top pick 종목 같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꼭 영상이 올라가면 영상 하단 더보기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텔레그램 전략방으로 꼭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강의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이 기술적인 분석 기법을 꼭 배우셔서 여러분들이 그 주식으로 성공하는데 꼭 밑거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